자, 오늘 아주 뜨거운 주제죠. 세입자가 한 집에서 무려 9년을 살 수 있게 한다는 정말 파격적인 주택 법안이 나와서 시장에 들썩이고 있습니다. 이게 대체 무슨 내용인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와, 9년이라니 겉으로만 보면 정말 좋아 보이죠? 거의 10년 동안 이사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살 수 있다는 거니까요. 세입자 입장에서는 두 팔 벌려 환영할 만한 이야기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말이죠. 과연 그게 전부일까요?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에서는요, 이 법안의 진짜 핵심은 9년이라는 숫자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바로 그 안에 교묘하게 숨어 있는 다른 네 가지 조항에 진짜 영향력이 있다는 거죠.
자, 첫 번째 조항입니다. 이름부터가 심상치 않죠? 바로 타임머신 조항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말 그대로 법적인 권리의 시간을 과거로 되돌려버리는 아주 기묘하고 강력한 조항입니다.
지금은 이렇습니다. 제가 오늘 전세 계약을 하면 제 법적 권리는 내일 0시부터 생겨요. 그런데 이 법안이 통과되면 계약한 바로 그날, 그것도 0시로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서 효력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바로 당일에요.
자, 그럼 이 타임머신 조항이 현실에서 어떤 일을 벌일 수 있는지 한번 볼까요?